안녕하세요. 어, 장용 오오공일 프레임까지만 조립한 영상 올려 보내드려 봅니다. 일단 보시는 것처럼 프레임만 완성을 했고요. 여기까지 만들면서 좀 안 좋았던 거 한번 좀 알려드릴까 해서 어, 중간에 영상을 올립니다. 음, 생각보다 조립감은 나쁘지 않고요. 그러나 생각보다 <laughs> 문제점도 많이 있었습니다. 일단 제일 문제가 코어 파이터입니다. 잠깐 빼서 보여드릴게요. 에고! 자, 분해는 됐는데 코어 파이터부터 보여드릴게요. 요, 요 날개, 수평 날개하고 이 부분이 굉장히 뻑뻑합니다. 그래서 좀 기름칠을 해준 상태인 거고요. 그리고 요 앞부분, 주둥이처럼 생긴 요 부분도 뻑뻑하고요. 네, 일단 조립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 요 부분 보이시나요? 요 부분을 깎아줘야 돼요. 여기를 깎아줘야 되고, 여기도 틈이 생, 틈이 생긴 게 보이실 텐데 요 틈이, 어, 안 맞아요. 아무리 조정을 해도 맞질 않아요. 그래서 여기를 양쪽을 다 깎아주고 순접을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그리고 좀 뻑뻑한 거는 굉장히 좋긴 한데, 음, 이런 날개나 이런 거는 뻑뻑한 건 좋은데 이 수직 날개가 이 접어서 넣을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잘 들어가죠? 이건 제가 기름칠을 한 거예요. 고무에다 바를 수 있는 그런 윤활제가 있어서 그거를 발라줬더니 좀 움직이는 겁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안 들어가요. 네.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두 번째가 요 어깨 부분인데 지금 빠진 것처럼 잘 빠집니다. 잘 빠지고 백팩 뒤쪽에서 보면 여기 이 부분이 좀 들어가 있죠. 이거 덜 들어간 거예요. 아무리 눌러주고 뭐 해도 잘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최대한 꽉 눌러 주셔야 하고요. 그 다음에 요 파란 부분 외장에서 안 끼까다가 또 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껴봤는데 이거 안 들어갑니다. 처음에는 굉장히 안 들어가고 되게 난감했는데 여기 보시면요, 이렇게 해서 힘을 밑에서 밀, 이렇게 뭔가로 꽉 받쳐서 눌러줘야 되는데, 해주고 나시면 여기다가 순간접착제나 뭐 그 접착제로 살짝 발라가지고 고정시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생각, 이게 뭐 변형하기 위해서나 뭐 코어 파이터를 빼기 위해서 이렇게 앞으로 숙여야 되는데, 이 여기를 잡고 숙이다 보니까 요것만 다시 쏙 빠져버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그거 말고는 음. 아, 그리고 헤드, 헤드 부분도 요 주의하셔야 될 게 요게 다 들어간 겁니다. 덜 들어간 것 같죠? 이렇게 보면 좀 덜 들어간 것 같은데 이게 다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머리를 이렇게 해서 외장을 끼워봤는데 딱 맞더라고요. 예. 보시는 것처럼 헤드 발칸이 튀어나와 보이지가 않죠. 예. 아쉽게도 음, 헤드 개선판은 아닙니다. 약간 들어가 보이는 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하면 보이시겠죠? 예, 안쪽으로 들어가 보이죠? 예. 헤드 개선판은 이게 좀 더 튀어나왔다라고 돼 있으니 이걸 뭐 안을 갈고 뭐 하면 된다고는 하는데 굳이 뭐 잘 보이진 않아서. 그리고 팔에 요 원형 요, 요 부분도 끼운 다음에 돌리라고 되어 있는데 설명서에는 안 돌아가요. 돌아가지 않아요. 그냥 끼우는 것만으로도 힘듭니다. 예. 요 안에는 제가 일부러 먼저 그냥 도색을 조금 해줘, 해본 거예요. 이런 부분들은 음, 원래 게 아니고요. 예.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뭐 조립 뭐 좀 어렵진 않을 거고요. 네, 꽉 끼면 이쪽은 다 들어갔죠. 이쪽은 안 들어갔죠. 그래서 요거마저도 껴줘야 하고요. 그리고 부품이 역시 알지다 보니까 상당히 작아요. 작다 보니 아무래도 좀 이런 랜딩 기어, 코어 파이터의 랜딩 기어, 여기 압박 끼우는데 이렇게 작아요. 예. 그래서 어디 뭐 비닐백이나 이런 데다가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여기까지 하고요. 다 만들면, 완성이 되면 또 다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바이바이.